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십팔 절, 아니, 십일 절 팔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면서 먹고 사는 일이 쉽, 쉽지 않던 나라였는데 이제 먹을 만큼 먹고 살만한, 먹는 것에 그리 걱정을 하는 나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너무 먹어서 어떻게 살을 빼고 다이어트를 할까. 그래서 저도 이제 티비가 생겨서 쇼핑을 보니까 참 희한하더만요. 뭔 그렇게 다이어트 식품 뭐 광고가 그렇게 많은지. 그리고 또 여성들을 위한 쇼핑을 보면 대부분 뭐예요? 피부 노화 방지, 뭐 여기다 바르면 주름이 펴진다는데요? 저, 저도 이 주름이 아주 이마에 많은데 좀 펴볼까 싶기도 하긴 해요. 하여튼 이제 우리나라가 너무 먹어서 어, 다이어트 식품을 먹어야 된다고 말하는. 그리고 이제 또 너무 먹으면 뭐가 생기죠? 몸에? 네, 살이 찌면 어, 체지방이 쌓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또 빼야 되죠.
빼야죠.
안 빼면 어떻게 하죠?
똥
똥 빼 나오고 또 어, 뚱뚱해지고, 뚱뚱해지면 뭐가 반드시 따라오죠.
병, 병, 병,
어, 맞아. 병이 온다. 그러니까 또 이제 이 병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이런 데 관심이 많이 해요. 어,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학교는 이제 완전 급식이, 백 퍼센트 급식이 국가에서 지원해서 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지자체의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또 무상급식이 지원되기도 하죠. 우리나라는 어디까지 의무교육입니까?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
중학교, 고등, 아니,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의무교육이잖아요. 뭐 고등학교까지 하자 그런 말도 있는데 아직 안 이루어졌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는 국적을 가진 모든 사람, 아이들은 초등학교, 중학교를 무조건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다니면 뭐예요? 부모가 처벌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니는 아이들은 하루에 한 끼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만큼 복지가 좋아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먹고 사는 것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일이며 먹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소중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에게 오늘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오늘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간구에서 모든 단어가 다 중요하지만 오늘 뒤에 오는 일용할 이라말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하고 중요할 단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지금 당장 몽땅 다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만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평생 먹을 양식을 오늘 다 주세요. 그렇게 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해방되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거든요. 네, 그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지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내산이에요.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으시거든요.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면서 뭘 주시죠? 그 시내산에서 어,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십계명과 함께 율법을 다 주세요. 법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내용을 정리해서 모세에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뭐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 시내산으로 가는 과정에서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면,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를 읽고 있잖아요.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아, 물어본 제가 잘못이죠.
만나 사건이 나옵니다. 만나가 뭔지 또 설명을 해야 되는데, 만나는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 같기도 하고 가시 같기도 하고 하여튼 하얀색이에요. 그런데 그의 이름이 만나예요. 만나라는 뜻은 뭘까요? 이것이 무엇이냐요. 이거 뭐냐? 이게 만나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처음에 이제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 온 지면에 하얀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 그게 만나예요. 어... 여러분, 먼나무 아십니까? 제가 제주에 여행을 가지고 길거리 참 이쁜 나무가 있어요. 이거 먼 나무예요. 그러니까 어, 뭐, 먼 나무야. 먼 먼 나무라는 이름, 제 이름의 나무가 있어요. 근데 만나도 뭐요? 이건 뭐냐? 그게 만나요. 근데 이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교훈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십니다. 이 만나를 우리는 그냥 한 주 동안 거뒀으면 좋겠잖아요. 그리고 한 주 동안 걷어서 조금씩 하루씩 나눠 먹기를 원하지만 하, 하나님은 매일 거두러 나가라고 명해요. 하루 먹을 만큼만 거둬야 한다는 거지. 물론 이 말씀이 오늘 적용하면 우리에게 저축을 하지 말라, 아니면 하루 먹어서 하루 먹어라, 그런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신구약의 모든 물질의 풍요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투자도 하고 저축도 해야 한다고 어, 이야기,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요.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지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심령이 가난한 건 도대체 어떤 것일까? 오늘 성경 본문을 의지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통해서 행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가지고 삶을 영위해 갈 줄 아는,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이게 가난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일용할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매일 이렇게 공급을 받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겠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지. 그래서 이 말씀과 연결돼서 잠언 삼십 장 팔 절로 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하나님은 구 절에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가난하고 부하고 그게 하나님을 욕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갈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그 공급해 줌으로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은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오늘은 언제가 오늘이죠? 지금이 오늘이죠. 그럼 내일은 오늘이 언제죠? 내일도 오늘이야. 모레도 오늘이야. 우리 평생은 뭐예요? 오늘이 있어. 그럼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러 누구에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 맞아. 이거예요. 오늘 일용할 그것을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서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매일 쓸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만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매일 뭐예요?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오늘의 양식을 구해야 하고, 내일은 내일의 양식을 구해야 하고, 모레는 모레의 양식을 구해야 하고, 우리가 매일 구하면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거예요. 오늘 채워주셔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우리의 양식을 채워주실까요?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은 채우신다고 오늘 말씀하세요. 그러면 내일 것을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아, 욕심 많은 사람은 내일 걸 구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삶은 오늘에 자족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필요한 것만 구하면 돼. 그럼 내일은 또 어느, 어느, 어느 날 걸 구해야 돼요? 그날의 필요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이 오늘 필요한 것을 채우신다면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겠죠. 자유롭게 되겠죠. 근심과 걱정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강한 것 같지만 약합니다. 연약합니다. 냉장고에 먹을 것이 가득 채워져 있고 통장에 돈이 가득하더라도요, 우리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되는 존재예요. 평범한 일상이 언제든지 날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직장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금융자산, 국가의 안정성, 세계의 평화, 이것들이요 한순간에 뒤집혀 버릴 수 있어요. 오늘 혹시 여러분 교회 오면서 어떤 근심 걱정이 있었어요? 아마 우리 보라자매는 걱정이 진짜 많았을 거예요. 오늘 처음으로 우리를 위한 기도를 대표 기도를 했거든요. 아마 일주일 잠이 안 왔을지 몰라. 그래가지고 오늘 다 끝나고 나니까 마음이 좀, 좀 편안해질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무슨 걱정을 하고 오셨습니까? 여러분 무슨 염려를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는 정말 오만 가지 걱정을 하고 살아요. 저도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요. 시간을 맞춰 가야 하면 열 시에 만나기로 하면 집에서 몇 시에 출발할까? 차가 가다가 막히진 않을까? 심지어 가다 사고는 안 날까? 뭐 이런 정말 사소한 걱정을 해요. 여러분 사람 만나러 갈 때 걱정합니까? 안 합니까?
네.
이 사람이 오늘 나올, 안 해요? 안 하는 사람은 진짜 존경스러워. 나는 근데 걱정이 돼. 나 오늘 만나러 갔는데 나올까? 오늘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 오늘 만나서 무슨 밥을 먹을까? 오늘 만나서 어떤 차를 마실까? 돈은 내가 낼까? 지가 낼까? 뭐 이런 것까지 다 걱정해. 여러분 병원 갈 때 걱정 안 됩니까?
저요? 두렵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며칠 있으면 건강검진을 하러 간대요. 저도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건강검진을 참 잘해요. 그런데 건강검진을 하면, 하러 가면서 대부분 이 걱정을 한답니다. 뭐 걱정할까요? 특히 나이가 좀 있는 분들. 그래, 아. 가지고, 이, 내가 이번 검진을 받아가지고 이상 소견이 있다 그러면 어쩔까? 걱정 안 하는 사람이 없대요. 저는 뭘 걱정할까요? 네.
저는 뭐, 뭔 병이 걸린다 이런 건 걱정 안 해요. 이번엔 키가 몇 센치로 나올까 이 걱정해요. 갈 때마다 키가 달라. 어떡해. 이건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저 나이 별로 안 먹었는데 키가 점점 주는 것 같아요. 어쩌죠? 더 크진 않고. 우리는 정말 사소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내일을 예측할 수 있지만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뭐다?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안개 같은 존재. 아침에 갔다 올게라고 한 사람이 저녁에 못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번에 산불이 크게 났잖아요, 산청에. 근데 화재를 진압하던 사람이 두 사람이 죽었다. 그분들이 아침에 나갈 때 죽음으로 돌아올 줄 알았겠습니까? 알죠. 제가 며칠 전에 팽목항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생각나시죠? 정말 말도 안, 정말 말도 안 되는 사, 사고죠. 그분, 같이 가신 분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오지 말라고 말만 안 했어도 이렇게 많이 죽지 않았을 거다. 우리는 안개 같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풍요롭다, 안전하다, 평안하다 할지라도 언제 무너질지 몰라 염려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염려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사소한 염려, 큰 염려, 심지어는 쓸데없는 염려까지 수많은 염려가 우리를 흔들어 놓죠. 특히 사업을 하신 분들은 요즘 염려가 진짜 많아요. 이거 빨리 결정이 나는데 현재가 결정을 안 해. 다음 주에도 결정을 할지 안 할지도 몰라. 결판이 나야 되거든. 그래야 사람들의 심리가 이제 뭔가를 좀 해야겠다 이런 심리가 되지. 지금은 꽁꽁 얼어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결정만 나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 심리도 위축되지, 투자 심리도 위축되지. 뭔가 사업을 하고 해보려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기가 어려운데. 왜? 걱정 근심이 많으니까.
염려가 끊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그 염려 중에 가장 기본적인 염려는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걱정에 대해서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서 염려하지 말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세요. 그리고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일곱 가지를 이야기하시는데, 첫째, 너희는 중요하다. 무엇보다 중요할까요? 하늘을 나는 새보다, 들의 풀보다 더 중요하다. 새 봐라. 농사도 안 짓고 잘 먹고 살잖아. 하나님이 기르시기 때문이다. 들의 백화를 봐라. 길쌈도 안 하는데 멋진 옷을 입지 않느냐. 하나님이 기르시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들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목숨이 중요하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너희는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라. 염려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시고 그러므로 너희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는 다른 표현인 거예요. 한날 괴로움은 훗날에 족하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내일의 양식을 기대하지만 내일의 염려를 필요 없습니다. 내일을 염려한다는 것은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일의 염려를 당겨 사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오늘을 감사하며 오늘에 만족하며 오늘을 잘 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에 필요한 양식을 구하면 하나님이 오늘의 양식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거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신 말씀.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신실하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시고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신다. 성취하신다. 이루신다는 의미예요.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한 것을 주시는 주님임을 믿으며 일용할, 오늘의 일용할 것을 구하는, 그러므로 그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의 단어는 양식입니다. 양식.
자, 양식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양식이라고 하죠. 근데 이 양식에는 기독교의 전통에서는 육적인 양식과 영적인 양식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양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뭐 국가나 세계나 전 지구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고 그 개인적, 개인적이고 정말 여러분의 필요한 것들을 양식을 구하라 라고 말씀. 물론 우리가 뭐 국가나 세계나 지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주님이 오늘 더 관심을 갖는 것은 우리 개개인인 거예요. 그러므로 그 양식을, 너에게 필요한 양식을 구하라. 근데 양식을 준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에게 필요한 걸 주신다는 것은 여러분의 영육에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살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우리에게 우리 육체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양식이 필요한 걸 아시고 그걸 주시겠다. 기독교는요, 금욕적인 종교가 아니에요. 먹고 마시는 것을 즐기면 안 된다, 그런 율법은 없어요. 여러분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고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가 그것들을 즐길 수 있는 우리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즐길 수 있도록 세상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고, 결혼을 창조하셨고, 음식을 다 창조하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창조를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몸의 욕구나 영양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건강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먹고 마시는 것도 신경을. 그러나 우리가 양식을 구함에 있어서 케이크를 구하는 건 문제예요. 사치스러운 거. 이런 건 좀 삼가할 필요가 있죠. 우리에게 일상에 필요한 것들, 생활 필수품들, 먹고 마시는 것들을 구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선물로 준 것들을 누리지 못하도록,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우리에게 음식이 필요하고 생활 필수품이 필요하면 오늘 구하라고 말씀하세요. 동시에 영적인 것도 관심을 가지고 그것도 구해야 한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것은 단지 우리 육신에 필요한 양식과 생활 필수품을 구한다는 것을 넘어서서 영적인 것도 같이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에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을 유지하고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는데 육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하나님은 다 필요한 줄 아시고 우리가 구하기를 원하세요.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으로 우리를 만족해 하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필 단어는 우리에게입니다. 우리에게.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십시오. 주기도문 전체를 보면 나에게가 아니라 이 공동체, 우리에게와 관계된 기도문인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아버지께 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만 채우는 것, 내 배만 채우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라는 단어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냉장고가 가득 차 있을지라도요, 다른 사람의 냉장고가 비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는 여전히 굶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은 그런 이들에게 관심을 갖기를 원하세요. 세계에서 가장 경제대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미국의 약 십 퍼센트가 빈곤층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약 십 퍼센트가 하루에 삼천 원 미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하루에 삼천 원으로 사십니까? 여러분 하루에 삼천 원 가지고 여러분 못 살아요. 여러분 집에서 그냥 밥 주고 빨래 해주고 전기 쓰고 그러니까 삼천 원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죠. 거기에 다 계산을 하면 여러분 삼천 원 절대 못 살아요. 근데 이 삼천 원 미만으로 전 세계 인구의 십 퍼센트가 삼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난하겠어요. 주님은요, 우리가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해서 그들과 함께 나누길 원하셔요. 하나님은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다른 사람을 윤택하게 하는 자를 하나님 윤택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에게 꾸어주시는 자에게 하나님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돼요. 내가 스스로 풍성해지려고 하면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됐고, 나누면 더 풍성해지는 원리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구하면 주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 배만 채우는 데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흘려보낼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창고를 채워주셔서 더 풍성하게 흘려보낸 인생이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고 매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서 구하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 저와 여러분의 영적, 육적인 양식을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채워주시면 그것들을 또 흘려보낼 줄 아는, 흘려보내는 창고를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흘려보낼 때 여러분의 창고를 채워주시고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